포인트 소개해줘.
네, 여기는 정읍 하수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정읍 하수종말 처리장이고요. 한겨울에도 얼지 않아요. 충청권 이북에 있는 사람들이 얼음 얼면 무조건 오는 장소예요. 그리고 저는 재미를 많이 보진 않았어요. 몇 마리 잡긴 했는데 그래도 얼음만 얼면 여기밖에 생각나는 데가 없어요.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도 얼었을 때도 여긴 얼지 않아요. 요 앞에 연안에 붙이면은 물고기 좀 나와줄 것 같고요. 네, 항상 기대는 이렇게 하고 낚시는 시작하는데 <laughs> 나와준 적은 없어요. 온버튼이 들어오면. <laughs> 나와서 한 번. 포켓 말고 나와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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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가야 돼. 잠깐만. 프로는 달라!
내가 잡으려고 했던
에? 프로는 달라. 뭐야, 조긴데? <laughs> 자, 보여주세요. 자, 어떻게 나왔죠? 어디서 나왔죠?
아, 요 앞에 수초가 있는데 수초를 딱 지나오면서 바로 그냥 바이트.
예. 있죠.
예. 밑걸림이 있다가 빠지면 무조건 들어옵니다.
저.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자, 제대로 한번 보여줘야지.
야, 근데 너무 너무 작습니다.
예, 또 잡으시면 되죠. 길이, 사이즈 재야죠.
사이즈
사이즈, 자 없잖아. 빅쏘드 없나? 뒤에?
N은 없습니다.
아, N은 없구나.
빅소드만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빅쏘드.
빅쏘드.
50.
아, <laughs> 여기다 재세요,
야, 50!
여기다 60에 제가 딱 재고,
여기다. 밑에서.
60에 제거, 손잡이 제거.
여기 손잡이, 여기, 오케이? 여기.
자, 여기 모든 분들이 증인이에요.
60짜리, 60짜리, 60짜리.
예. 예.
60부터 시작할 사이즈.
<laughs>
60부터 시작할 사이즈.
자, 지금, 뭐죠? 뭐죠? 왔어요?
아!
왔어. 아! <laughs> 흥분했어.
아! 아이고!
흥분했어.
아이고!
털린 거죠, 지금. 아, 안타깝습니다. 1점이 지금 날아가는 순간 목격하셨어요.
아, 사자였는데, 와! 봤죠?
아, 예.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야.
지금 목님이 배스가 너무 컸어, 지금. 그래갖고 목님이 물속으로 끌려 들어갈 뻔한 거를 엎어져가지고 간신히 살아났어요, 지금. 입수할 뻔했는데.
아, 미치겠다.
아, 자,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둘 다. 와.
래프장.
예, 빅쏘드 나노 66 medium light rod입니다. 이게
네, 네, 나노 아니고 N입니다.
N.
네. 나노 소재인데 N입니다.
그래서 이게 minnow 전용대로 나온 로드인데요.
네.
66이라 조금 길어요.
네.
그래서 그 레귤러성 로드고, 그래서 휨새가 뭐 아주 좋습니다. 뭐 웬만해서는
이 ML대죠?
예, ML대 이걸로 뭐 3m mid cranking까지 가능하고요.
네.
Spinnerbait, minnow, 전천후 로드로 쓸 수도 있지만 가장 적합한 게 minnow용으로 그 jerking이나 요새 쉽게 말하면 power jerking, 뭐 아무리 때려도 손목에 부담이 별로 없을 정도로 잘 먹어주는 JSCOMPANY 야심작
네. 빅쏘드 N.
N N N N N N.
이 moderate fast taper죠.
정말 잘 만든 로드 같아요. 근데 왜 배스는 안 나오냐?
자, 저기 빗방울 떨어지는 거 좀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예나범님. 갑오징어 시즌은 오픈했나요? 언제까지 가실 거예요?
예나범님이 부천 사셨나?
아니요.
아, 아니에요.
당진, 예산 당진 그쪽이시.
아, 당진. 네. 부천 사시는 분? 그렇지. 훈이에요. 목님 안녕하세요. 훈이에요.
안녕하세요, 훈이.
갑오징어 물어보셨나요? 지금 좀 전에?
예, 예.
네, 끝났습니다.
저 오늘 가려고 하다 실패했어요. 다음에 갈 거예요. 끝나면 안 된다고.
쭈꾸미는 대략 언제까지 하죠? 쭈꾸미도 끝났죠?
12월달까지 나와요.
아, 12월까지.
쭈꾸미 나와요.
좋을 것 같은데. 예, 왔어요, 목님. 목님 왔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아! <laughs> 왜 그러세요, 진짜. 아, 그렇게 재밌게 안 하셔도 되는데.
야, 이거 너무 컸네.
아, 컸는데.
아,
어떻게, 로드 뺏긴 거 아니에요?
방송하세요.
아, 자, 손 드세요.
아,
아, 두 번째예요, 지금.
아니. 래프창 댓글 금지.
<laughs> 아, 여보 역시 초보였어. 아, 정말.
아, my eyes.
자, 일단 배스가 있다는 거 증명해 주셨어요. 사이즈 컸었는데 꾹꾹 하던데.
아, 옆으로 박을까봐, 아, 각도를 틀었더니 빠졌어요. 아.
왔어요. 왔어요. 드디어 첫수 했어요. 더 큰데? 딱 봐도 그죠?
예.
예! 배스가 나왔어요.
자, 길이를 재겠어요. <laughs> 밥값이 걸려있기 때문에 길이 꼭 재야 돼요. 빠밤, 빠밤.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증인이세요.
자, 트리거 맞죠?
이게 더 크네, 아까 거보다.
예, 아까 건 여기, 제 건 트리거.
네, 트리거 되기 전은 트리거. 자, 목님이 사이즈 더 큽니다. 트리거까지. 자.
아, 배스에게 고마울 뿐이네요. 말랑말랑, 말랑말랑, 통통하네요. 그죠?
<laughs> 예.
낚시하는 BJ에게도 자유를 줘야 합니다.
어딨어?
이 연안 따라서 물고기가 들어있어요.
아, 이렇게 내 포인트.
남자다!
어정쩡한 보여주는 거야?
다시 던져보세요. 다시 던져보세요. 다시 던져보세요. 살짝.
아, 또 이거야?
아니, 그 좋은 일을 자꾸 또 그거랑 어떻게 해요.
어정쩡한.
자, 좋아! 연안에 던진 게 아니고 풀에 던졌어요.
이걸 원한 거야, 이거를.
멋있다! <laughs> 남자의 캐스팅. 헤비 커버 위에 던졌어요. 지그 헤드인데. <laughs> 그분은 JS 기획실 김은상 씨예요.
이게
보랍도 있어. <laughs>
자신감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플레이는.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좋아, 좋아.
보고 이쪽으로 던질 거야. 바람 이쪽으로 불어.
아니, 연안에 붙어있다는데 가운데로 던져요. 왜 이동해야 되는데.
예.
다시 던져주세요. 연안에 있어요, 연안에.
어려운 거 진짜 요구하고 막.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자, 힘찬 아빠님, 낚시회사 직원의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음.
낚시를 할 시간이 없어요, 일하느라.
아, 낚시 중 모자 언제 공부하실 거예요?
지금, 자, JSCOMPANY 홈페이지에서 소품 카테고리를 가시면은, 그, 결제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어요.
네?
이거 입질이구나.
입질 있죠?
예, 있네요.
<laughs> 야, 힘찬 아빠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곧.
대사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고사장님께 얘기해서 잘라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라달라고 하시네요.
예, 노예 계약되어 있어요, 지금.
노예 계약. 계약서를 확인하고 싶습니다.
아, 뭐야. <laughs>
야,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이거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크다.
이거야, 이거.
우와! 아, 꼭 이동하기 전에 꼭 이래. 바람이 지금, 바람이 터지면서. <laughs> 털려라! 털려!
이거 메다급 이겁니다.
오! 오! 오!
저거 드롭봉 해줘야지. 라인 찍어줘. 이거 겁나 무거운데?
자, 드롭봉 한번 해볼까요?
라인.
라인.
오! 그것도 목에 걸렸어.
아, 잉어네. <laughs> 잉어야.
우와! 오!
잉어네, 잉어.
오! 아니야, 입에 걸렸어.
먹었어, 먹었어. 그죠? 어딨어?
우와!
우와.
먹었어, 먹었어.
이야, 크다, 크다.
제대로 먹었어. 어떻게 빼, 근데?
건건 그렇다 치고 이거 어떻게 빼?
비바람 보여.
털려요, 털려. <laughs>
근데 어떻게 걸리냐고 지금 했는데
라인 끊어야지.
이제 끊어야 되나 진짜?
아, 힘 세다.
일로. 천년장 찍으면 대박이다 이거. 아가미에다 손 넣어야 될 거예요. 그래야 돼. 딴 데 손 넣으면 못 들어요. 아가미. 양손 아가미.
조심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알았어. 야, 아가미는 안 걸려.
우와! 일단 기대를 빼고. 안 돼! 아, 인증샷 찍었어야 되는데! 올라오지 마요!
아, 못 찍었어.
올라오지 마!
아.
내가 지그에도 건져줬잖아.
아.
본 방송은 본격 버라이어티 고품격 낚시 방송.
이건 털린 건가요? 랜딩 성공한 건가요?
버린 거야.
버린 거예요? 아, 사진을 못 찍은 게 아쉽네, 진짜.
아, 어처구니 없네요.
버린 겁니다.
어처구니 없어.
막, 로다 팁 막 떨리는 거 보고, 저건 뭔가. <laughs> 이야, 대단하네, 진짜.
아, 이동하겠습니다.
예.
제 1편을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급 이벤트 퀴즈 나가겠습니다. 제일 먼저 댓글 다는 사람이 상품 받아가는 거죠? 베스바이트 가방 하나.
뭐, 아, 댓글? 여기, 채팅창?
네, 댓글, 바로 댓글 다시면 돼요. 제일 먼저 댓글 다시는 분.
댓글 달라고, 댓글.
예, 예. 질문 바로 나갑니다. 질문 하나, 둘, 셋.
어디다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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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여기다가 글 쓰라고요?
예. 예, 예.
여기다. 오케이.
은상 씨 제일 먼저 확인하면 되잖아요.
네네, 제가 볼게요.
네. 지지난주 부사호에서
여기다 쓰시면 돼요, 여기다. 여기 채팅창.
보랏빛소님께서 배스를 큼지막한 걸 한 마리 잡으셨어요. 그리고 그때 사자성어를 얘기했습니다. 그 사자성어 무엇이었을까요?
<laughs>
맞추시는 분께 상품 드립니다. 북미장렬?
북미장렬. <laughs>
이 배스낚시 나올 단어가 아니거든, 저게.
아, 이런 면접님께 약속한 선물 드립니다.
제 안부 게시판에 비밀글로 주소랑 저기 전화번호랑 성함을 남겨주시면요, 제가 선물로 쏘겠습니다.
네. 주물럭의 배스놀이 블로그에 안부 게시판에 주소, 네.
조건은 리뷰.
주소 남겨주시고요. 주소 남겨주시면은 택배로 요 상품 베스트 바이트 허벅지 가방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좀 날씨도 안 좋고 그런 상황에서 다들 명강했다는 것만 해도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악조건에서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요.
자, 목님.
자, 할까요?
네.
네, 오늘 일단 점심 내기에서 밥값을 안 나게 됐다는 사실이 저희 입장에서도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 블랙이글님이 내시는 거죠, 오늘?
그럼요. 고기 먹기로 했죠, 아까?
아, 처음으로 잡았는데.
소고기. 여기 정읍 산해마을이 멀지 않아요.
예, 예.
뭐 저 아까 잉어 잡느냐고 손 바들바들 떨릴 정도 힘썼는데 잘 먹겠고요.
네네. 네네.
다음번에 꼭 먹방이 있는 바다에서 테스트 방송 한 번 더 하고 싶고요. 네, 그때는 은상씨도 꼭 한 마리 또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고생 많이 했는데 그래도 또 즐겁게 봐주시리라 믿고 다음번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았는데요. 이 상황에서 뭐 나와준 것도 좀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이벤트를 했는데 그 마지막으로 처음 이벤트하고 잡은 사람이 그 누굴 잡았나 맞추기로 했었는데 그걸 못 맞췄거든요. 그거를 저희 넷이 상의를 해서 블로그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점심시간 지났는데 혹시 안 드신 분은 식사하시고, 저희는 이글이가 사주는 맛있는 소고기와 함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그 나중에 번외편을 찍어서 올려야겠죠?
이거 올려야지.
네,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야,
자,
감사합니다.
와, 햄버거 먹어요, 햄버거.
네이버에서 빅쏘드 카페, 자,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아프리카TV, JS피싱TV, 빅쏘드 검색하셔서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상아.
수고하셨습니다.